네, 안산 단원을의 김남국입니다. 그리고 저는 오늘 아침 진짜 신문을 보면서 이게 언론인가 할 정도로 분노하게 만드는 그런 기사를 하나 봤습니다. 어, 저희 국회에서 임대차 삼 법을 통과시켰는데요, 얼마 전에. 이 임대차 삼 법을 통과시키면서 제대로 된 심사를 하지 않았다, 입법 실수를 저질렀다라고 하면서 심지어는 입법 사고라는 표현을 쓰면서 단정적으로 표현을 합니다. 이게 서민들의 전월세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해서 한 것인데 마치 둔갑해가지고 임대인에게 공정한 권리를 줘야 되는데 빼앗았다라고 주장을 하면서요. 어, 세입자에게는 계약 갱신 청구권을 줬는데 임대인에게도 비슷하게 공정하게 왜 전월세 상한제와 관련되어서 강제적으로 이렇게 임차인이 받아들이게 하는 강제 조항을 안 만들었느냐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. 저는 이 기사를 보고 너무나 황당하고 너무나 악의적이고 왜곡된 기사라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요. 주택임대차 보호법은 국민 주거 생활의 안정을 보장함을 목적으로 합니다. 이 안에 들어가 있는 모든 조문들이 전부 다 임차인을 위한 겁니다. 대항력, 보증금 회수, 임차권 등기 명령, 등기의 효력, 확정일자 부여, 묵시적 계약갱신, 주택임대차위원회, 전부 다 임차인의 주거 안정 보호를 위해서, 약자인 서민 주거 안정을 위해서 임차인 권리 보호를 위해 들어가 있는 겁니다. 지금 문제 삼고 있는 이 모 언론사에서, 자, 과연 언론인지 모르겠는데 언론사에서 문제를 삼고 있는 이 주택 전월세 상한제 역시 천구백팔십사 년도 일월 일일 날 들어가 있었는데요. 이 조문도 역시 임대인을 위한 권리가 아닙니다. 임차인을 보호하기 위한 권리로 들어가 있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걸 임대인의 뜻대로 마음대로 임차인의, 임차인하고 협의도 없이 그냥 무조건 임대인의 뜻대로 올린다라고 하는 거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. 천구백팔십팔 년도, 팔십사 년도에 도입됐을 때 그 당시에 조문도 당사자로 돼 있습니다. 당사자. 만약에 이게 지금 그 모 언론사의 주장대로 임대인이 마음대로 돌릴 수 있으면 당연히 이걸 청구할 수 있는 당사자는 임차인이 아니라 당사자가 아니라 임대인이라고 됐어야죠. 당사자라고 돼 있고, 그리고 만약 그렇게 돼 있으면 임대인이 마음대로 결정할 수 있다, 증감이 아니라 증가시킬 수 있다라는 그런 표현이 들어가 있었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이 언론에서 지적한 것은 정말 악의적이고 왜곡됐다라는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어, 저는 음, 최근에 주택임대차 삼 법과 관련되어서 시장의 혼란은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. 그리고 이 주택임대차 삼 법이나 여러 가지 임차인을 보호를 위한 여러 가지 것들이 임대인의 재산권 행사나 이런 것들을 일부 제한하고 제약하는 건 있을 수 있다고 보입니다. 그러나 저희 국회가 좀 더 노력해야 될 부분은 서민들의 주거 안정이라 생각됩니다. 돈 버는 거 다 좋아할 수 있겠죠. 누가 돈 버는 거 싫어하겠습니까? 그러나 주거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기본이고 편안한 주거, 안전한 주거가 주는 그러한 것은 다른 것과 바꿀 수가 없는 겁니다. 국회에서도 이걸 노력해야 되는데 언론이나 국회 뭐 다른 국회의원들이 이걸 왜곡하고 폄훼하고 이런 것들은 절대 있어서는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
네. 김.